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카리나 모둠입니다. 저희는 소나무의 품격처럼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전통 미술 작품들의 특징을 살펴보고 거기에 담긴 조상의 지혜와 정신을 찾아 선비 정신과 연관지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언제나 변치 않는 소나무의 고고한 기상이 담긴 소나무야라는 곡을 오카리나 이중주로 연주해보고 종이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저희의 오카리나 이중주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저희 연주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네, 아주 아름다운 오카리나 이중주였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팀입니다. 가온누리 팀의 강예빈, 김서영, 임재민 친구가 각자의 꿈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온누리 모둠의 김서연입니다. 저희는 추모기를 맞아 소중한 나의 꿈을 찾아 다짐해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추모길 행사에 소나무와 나의 꿈을 약속해보고 나의 꿈을 다른 친구들에게 발표해보는 활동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되고 싶은 직업을 체험해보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들 각자의 꿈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발표는 강예빈, 김서연, 황지민 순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꿈은 가수입니다. 가수 그 직업의 뜻은 무엇일까요? 가수의 뜻은 대중 앞에서 노래를 들려주며 춤추는 것을 직업으로 가진 사람을 뜻합니다. 가수가 하는 일은 가수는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먹고 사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가수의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럽습니다. 뭐 하나만 잘못해도 팬들에게 욕먹기 일쑤입니다. 무대에 서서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것까지 관심이 의미라서 감사하다고라만 말해야 하는 가수, 울고 싶어도 팬들 때문에 울지 못하는 가수, 이런 가수는 마음이 강해야 견딜 수 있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 3명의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두 번째 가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는 많지만 임도현 가수는 밴드가 있습니다. 이번엔 에일리의 저녁 하늘입니다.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가수를 하기에 필요한 소질, 적성, 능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모두가 좋아하는 목소리와 박자, 음 높이, 가성, 흔들리지 않는 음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수가 박자와 음 높이가 불안정하고 가성도 안 되고 흔들리는 이상한 목소리면 누가 그 가수의 노래를 들을까요? 그리고 이 직업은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노래 감상을 좋아하고 항상 새로운 노래를 듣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가수라는 직업은 미래에도 계속 남아있을 것입니다. 저는 왜 이 직업이 가지고 싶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 가수가 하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이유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꿈이 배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아닙니다. 배우가 되고 싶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배우보다도 가수가 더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배우를 감정 다스리려고 배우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생각은 감정 다스리는 것은 나중에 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이 저의 노래를 듣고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가수가 되려면 해야 하는 일이 뭘까요? 제가 가수가 되려면 노래 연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대 공포증을 없애고 부끄러움을 없애야 합니다. 그래야 무대에서 성공적인 공연을 할 것입니다. 가수가 되기 위해 제가 해야 할 일은 더 많겠지만 지금은 노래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꿈은 방송 PD입니다. 첫째, 방송 PD란 무엇일까? 방송 PD란 간단히 방송을 책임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프로듀서를 줄여 PD, 총감독이라고도 부릅니다. 예를 들어 개그 콘서트의 PD는 개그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PD가 하는 일은 PD는 자신이 맡은 TV 프로그램을 총감독하고 기획과 제작, 연출까지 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직접 촬영하기도 합니다. PD가 되고 싶은 까닭. 제가 PD가 되고 싶은 까닭은 여러 가지 방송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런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누가 만들었을까 생각하게 되면서 방송 PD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도 많이 만나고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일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TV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기 때문에 방송 PD가 되고 싶습니다. 또 방영 중인 PD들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 프로듀서를 보면서 PD들의 책임감과 멋짐을 알게 되었고 비록 일반 드라마이지만 저에게는 유익한 드라마입니다. 존경하는 PD님. 제가 존경하는 PD님은 나영석 PD님입니다. 1박 2일, 꽃보다 할배, 삼시세끼 등의 흥행한 방송인 PD로서 하신 프로그램들을 다 흥행시키신 PD님입니다. 방송 PD를 하기 위해 필요한 소질과 능력. 방송 PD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소질과 능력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사람 사귀는 기술과 어려운 공부를 계속할 수 있는 끈기와 의지, 또 사람과 세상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책을 많이 읽어서 여러 가지 상식을 쌓아야 합니다. PD가 되기 위해 걸어가야 할 길, PD가 되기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책을 많이 읽습니다. 연예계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PD가 되기 위해 나중에 할 수 있는 일, 공부를 잘하여 유명한 대학에 가서 신문방송학과를 나옵니다. 일반 대학을 나와 조연출로 PD 밑에서 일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꿈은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첫째, 선생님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1. 우수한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2. 교육대학교에 입학하여 선생님이 되기 위한 과정을 배웁니다. 3. 졸업하기 전 임용고시라는 시험을 쳐 시험에 합격합니다. 4. 초등학교에 발령받아 선생님이 되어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둘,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할까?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칩니다. 학업 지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지도 등 학생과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직업이므로 학생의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주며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 내가 생각하는 좋은 선생님은 1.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수업하는 선생님입니다. 2. 친절하고 재미있는 선생님입니다. 3. 이 사진처럼 아무도 무관심하지 않는 행복한 교실을 만드는 선생님입니다. 4. 학생들이 선생님을 무서워하지 않는 선생님입니다. 5. 학생들 모두 공평하고 차별 없이 대해주는 선생님입니다. 넷, 내가 생각하는 나쁜 선생님. 1. 학생들이 무서워하는 선생님. 2. 학생들이 싫어하는 선생님. 3. 성격이 나쁜 선생님. 4. 학생을 차별하는 선생님입니다. 다섯, 선생님이 필요한 능력은 1. 뭐든지까지는 아니지만 다재다능해야 합니다. 2. 세심함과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3. 배려심과 학생들에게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여섯, 선생님, 과연 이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사라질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생님은 사라질 수 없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기초적인 교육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여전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렷, 공수, 기차.
네, 선생님 친구들이 각자의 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조사 활동을 해서 아주 발표를 잘해주셨습니다. 예, 지금 이제.